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여자 스텝 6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는 단순하기 때문에 6번도 그냥 부지런히 다니시기만 하면 됩니다. 무조건 이제 남자가 길을 열어주면은 제자리 스텝하고 계속 다니시면 돼요. 자, 남자가 복잡하지 여자는 단순하니까 자, 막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예비보랑 1번부터 5번까지 했죠? 그거 그냥 해보지 않고 6번을 바로 들어갈게요. 자, 예비보는 여자분들도 아시겠죠? 어떻게 해요? 자, 짝꿍하고 만났을 때 처음 음악 틀고 처음 시작할 때, 자, 우리 이제 춤을 추도록 해요 하기 위해서 예비보를 넣었어요. 제자리 스텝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박자. 자, 그거를 나중에는 음악 틀고 할 때 할 거고 지금은 6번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스텝. 여자는 지금 양손을, 자, 나비 모양 상태에서 지금 1번부터 5번까지 오른손을 잡고 했죠? 자, 계속 여자가 오른손 잡고 할 거예요. 자, 6번을 제자리 남자가 90도 나갈 건데 남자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스텝입니다. 근데 설명을 좀 짧게 할게요. 무조건 여자는 서 있지 말고 가야 돼. 막고 있으면 제자리, 열려 있으면 가는 거야, 앞으로. 자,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가 6번 제자리 90도 할 거면 여자는 제자리 합니다. 제자리 왼발부터죠. 셋, 넷, 다섯, 여섯. 90도를 비켜줬어요. 그러면 여자는 자, 앞으로 무조건 가는 거예요. 가시오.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자, 남자 뒤로 갈 겁니다. 남자 뒤로 가고 손 내리고 오른쪽으로 우회전 돌고 뒤로 갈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남자 앞으로 지나갈 거예요. 지금 남자가 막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가야 돼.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자, 손 내리고 남자 뒤로 갑니다. 손 내리고 자, 우회전 뒤로. 자, 이제 남자가 들어올 거야. 자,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갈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6번 다 끝났어요. 자, 끝나고 남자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야. 자, 막고 있기 때문에 여자는 뭐를 해요? 음악은 흘러가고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되고 제자리 스텝 6박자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남자가 그 제자리 한 동안 비켜줄 거야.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비켜줬어요. 그럼 앞으로 가야 돼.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이러면 6번 스텝 끝납니다. 자, 여자는 계속 지금 오른손 잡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남자는 지금 오른손에서 왼손 잡고 이렇게 남자 혼자 할 건데 여자는 그냥 그대로 있어야지 막 뺐다 잡았다 막 바꿔 잡으라 하시면 안 돼. 그대로 오른손 그대로 잡은 상태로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남자가 막고 있기 때문에 제자리 할 거예요. 그럼 남자가 제자리 90도 나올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어줬어요. 자, 무조건 앞으로 가야 된다고 그랬죠? 자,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좌회전 뒤로. 자, 이제 남자가 앞에서 여자를 남자 뒤로 보낼 거야. 손 내리고 우회전 뒤로 갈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여자를 남자가 앞으로 보내줄 거야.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손 올리고 뒤로. 자, 이제 남자 뒤로 여자를 또 보낼 거야. 손 내리고 우회전 뒤로. 자, 이제 남자 끝났다고 집에 들어올 거예요. 그래도 여자 갑니다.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자, 이제 남자가 막고 있어요. 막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제자리 스텝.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남자가 그새 비켜줬어. 그러면 또 길이 열렸으니까 가야 돼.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이렇게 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이거 여자는 서 있으면 안 돼. 자, 서 있으면 제자리 해야 되고 무조건 열려있으면 가야 되는 거예요. 그거 명심하세요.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손 내리고 우회전 뒤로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손 내리고 우회전 뒤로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자, 남자가 막고 있으니까 제자리 할 거예요. 자, 비켜줬으니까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하면 이제 6번 끝납니다. 자, 여자는 쉽죠? 근데 쉬운데 서 있으면 안 돼. 가야 돼. 이제 부지런히 다녀야 돼. 자, 여자는 부지런히 다니는 걸 배우는 거예요. 자, 음악 틀고, 자, 여자는 간단하게 그냥 음악 틀고 예비고부터 1번부터 6번까지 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세 번, 이것도 세 번 합니다. 자, 여자는 오른발 짚고 뒤로 가서 다섯, 여섯 한 다음에 제자리입니다. 하나, 둘, 시작. 다섯, 여섯, 1번 제자리. 자, 먼저 앞으로 가야 되겠죠? 남자 뒤로 가니까. 다시 제자리 한번 하시고 앞으로 뒤로. 자, 2번 남자가 제자리 옆으로 나갑니다. 제자리 여자가. 자, 손잡고 좌회전 뒤로. 다시 제자리 한번 하시고 남자 나가주면 앞으로 가는데 우회전. 자, 이제 남자가 제자리 옆으로 나가서 손 놓고 좌회전 시켜줄 거야. 자, 발로 손 놔주면 좌회전합니다. 다시 제자리 옆으로 나가서 손 놓으면 좌회전하고. 자, 이제 남자가 4번 제자리 들고 나올 거예요. 자, 손 놓고 또 좌회전합니다. 다시 남자가 제자리 들고 나올 거예요. 4번. 손 놔주고 가시죠 하면 앞으로 또 갑니다. 5번 막고 있으니까 또 제자리 해야 되죠. 자, 손 올리고, 손 올려주면 손 올리고 따라가셔야 돼. 90도 하고, 손 올리고. 자, 6번 합니다. 6번. 남자 제자리 들고. 자, 무조건 이제 가셔야 돼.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손 내리고 우회전 뒤로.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손 내리고 우회전 뒤로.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자, 이제 막고 있어요. 그러면 제자리 합니다. 비켜주니까 이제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할 거예요. 자, 처음부터 합니다. 1번. 1번. 자, 여자는 앞으로 먼저 갔죠. 제자리 하시고. 뒤로. 다시 1번. 앞으로. 뒤로. 2번. 제자리 옆으로 나가면, 자, 손잡고 우회전 돌고 뒤로. 다시 맞고 들어와 있습니다. 제자리 하고 손잡고 우회전. 자, 이제 3번 남자가 제자리 옆으로 나가요. 자, 다시 손 맞으면 좌회전 돌고 뒤로. 다시 또 들어왔어요. 남자가 맞고 옆으로 나가면 손 놓고 좌회전 뒤로. 4번 남자 들떠 나갑니다. 손 놓고 좌회전 뒤로. 다시 남자 제자리 뒤집고 손 놓고 좌회전 뒤로. 자, 5번 남자 제자리 들떠 하면 손 올리고 오른쪽 돌 거예요. 다시 제자리 90도 손 올리고. 6번 드디어 오늘 배운 거 6번 남자 들떠 나갔어요. 자, 계속 쭉쭉쭉 나갈 겁니다. 좌회전 뒤로. 손 내리고 우회전 뒤로. 다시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손 내리고 우회전 뒤로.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자, 남자 들어왔어요. 남자 제자리 들다가 나가니까 제자리 해보고. 그 다음에 비켜줬으니까 손 올리고 좌회전 뒤로. 자, 여기까지 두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거는 쉬우니까 여자는 남자가 막고 있으면 제자리 하셔야 되고, 비켜주면 무조건 앞으로 세번 걸어가가지고 왼쪽 돌지 오른쪽 돌지 가셔야 되는 거. 무조건 세 번으로 걸어가셔야 돼요. 아셨죠? 자, 6번 여자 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